올해 하반기로 예정된 DSR 삼 단계 관련 불확실성이 높아질 것이란 전망이 나왔습니다. 공인중개사 열 명 중 여덟 명은 올해 전국 주택 가격 흐름에 대해서 작년보다 집값이 떨어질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부동산 전문가나 피비들도 집값 하락 가능성이 높다는 분석입니다. 케이비금융그룹이 공개한 이천이십오 케이비부동산 보고서 등에 따르면 지난해 가계부채가 급증하면서 정부가 구월부터 DSR 이 단계를 시행했고 전국 매매시장 분위기가 DSR 시행 이후 빠르게 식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보고서는 한국은행의 금리 인하 기조가 주택시장에 상당한 호재가 될 수 있으나 칠월로 예정된 DSR 삼 단계가 매매 수요 흐름에 큰 변수가 될 수 있다는 분석입니다. 현재 원달러 환율 상승으로 인플레이션 상승 압력이 높아지고 있고 금리 인하에 따른 가계대출 증가가 거시건전성에는 부정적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스트레스 금리를 가산하는 DSR 삼 단계는 매수세를 위축시키는 직접적인 원인이며 삼 단계부터는 가산금리가 이십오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로 상향될 예정입니다. DSR 삼 단계부터는 소득 일억 원인 차주의 대출 한도가 DSR 전보다 최대 일억 원 감소하며 이 단계와 비교해도 최대 사천만 원 정도 낮아지게 됩니다. 보고서는 금리 인하보다 대출 규제가 시장에 미치는 영향이 더 클 것으로 전망했고 특히 주택담보대출 규제가 주택시장 하방 요인으로 작용할 것이란 분석입니다. 현장에서 움직이는 공인중개사 등의 전망도 비관적입니다. 공인중개사와 자산관리 전문가들 모두 올해 집값 하락을 예상하고 있고 하락 요인으로는 경기 불확실성과 정부의 가계부채 관리 강화, 고금리 이자 부담과 매물 증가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지금까지 잼스톤티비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